심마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수행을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감정을 느낄 때 감정을 못 느끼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감정이 안 느껴지고 내가 느끼려고 하면 뭔가 마음이 가라앉아 버리면서 이 마음을 온전히 느낄 수가 없어서 제대로 비워낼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으세요. 근데 이런 경우 보면 현실에서 수행을 하기 전에 삶을 살 때 우리가 마음을 봐주지 않죠. 오히려 마음을 느끼면 너무 괴로우니까 현실에서는 마음이 올라올까 봐 무섭기 때문에 현실에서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 벌어졌을 때 나도 모르게 머리가 돌아가죠. 마음을 안 느끼는 쪽으로. 누군가가 예를 들어 직장 상사가 나한테 심하게 뭐라고 하면서 나는 그 속에서 상처받고 무시당하는 마음, 수치당하는 마음, 미운 마음 같은 게 막 올라와도 내가 그 마음을 느끼면 정말 <laughs> 큰일 날까 봐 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우니까 나도 모르게 머리가 돌아가면서 아, 저 사람 원래 저런 사람이야. 혹은 아, 집에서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상대한테 공을 넘기면서 절대 내 마음을 보려고 하지 않고 가라앉히는 쪽으로, 외면하는 쪽으로, 버리는 쪽으로 이렇게 머리가 돌아가요. 우린 그렇게 하면서 삶을 살아요. 어떤 사건이 나에게 올 때도, 어떤 사람에 의해서 마음이 올라올 때도 내가 이 마음을 온전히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머리가 돌아가면서 이 마음을 외면하고 버리려고 하죠. 그러다가 그렇게 삶을 살다가 이제 수행을 하겠다고 내가 마음을 보겠다고 할 때 마음이 온전히 봐지지 않죠. 내가 하던 짓이 있는데, 습관이 있는데, 그쵸? 똑같이 내가 수행을 하겠다고 하지만 내가 마음을 느끼려고 하면 마음이 부딪혀져서 올라와서 이 마음을 느끼려고 할 때 나도 모르게 자동으로 머리가 돌아가면서 이 마음이 내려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음을 제대로 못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요, 수행을 하면서도 내가 부모하고의 관계 속에서, 엄마와 관계 속에서 어린 시절 어머니가 나를 뭔가 천덕꾸러기 취급을 하고 무시하고 버려놓고 뭔가 수치줬던 그런 마음이 있어서 어머니에 대해서 미운 마음, 거부하는 마음이 막 있어요. 근데 엄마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니까 <laughs> 수행을 통해서 나도 모르게 머리가 돌아가는 거죠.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 너무 힘들었지. 나만 힘들었던 게 아니라 엄마도 힘들었어. 엄마도 힘들어서 어쩔 수 없었어. 나를 믿어서 그렇게 엄마가 나한테 화풀이를 한 거야. 이렇게 머리로 돌리면서 엄마를 이해하면 이해 못할 게 없어요. 그렇죠? 엄마도 힘들었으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머리로 이해가 되면 어떤 부분 마음으로 내려가요.
근데 정작 당사자를 만났을 때, 엄마를 딱 만났을 때 엄마가 이해되지 않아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마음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마음에는 덕지덕지 저장이 돼 있어. 어린 시절 수치당하고 무시당하고 천덕꾸러기 취급을 당하고 버림받았다고 느꼈던 그 마음이 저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엄마를 보면 머리로 이해했던 건 사라지고 마음이 올라오죠. 저장되어 있으니까. 마음으로 비워내고 마음으로 엄마를 받아들인 게 아니니까요. 마음으로 어머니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게 진짜 필요하죠. 그러기 위해선 어머니하고의 관계 속에서 내가 저장되어 있는 이 마음을 비워내는 거, 느껴서 받아들이고 비워내는 거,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렇듯 우리가 삶을 살 때 마음으로 이해하고 마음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삶을 산 게 아니라 머리로 이해하고 머리로 받아들이고 머리로 의도적으로 마음을 외면하고 누르고 버리고 삶을 살았기 때문에 내가 수행을 한다고 해서 처음 시작을 할 때 온전히 마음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느끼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동으로 머리가 자꾸 돌아가거든요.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 의해서 혹은 문득 마음이 올라와서 그 마음을 느껴서 비워내려고 할 때, 아, 이런 마음이 올라왔네 하면서 그 마음을 이렇게 인식하면서 <laughs> 느끼려고 할 때 머리가 씩 돌아가면서 이 마음이 그냥 가라앉아 버리고 도망가 버리죠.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 느낄 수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희미하게라도 마음이 건드려져서 올라왔을 때, 희미한 느낌이 있을 때 그냥 그 느낌을 알려고 하지 말고 그냥 직접적으로 표현해 버리는 거예요. 짜증나면 아, 짜증나. 힘들면 힘들어. 두려우면 두려워. 예를 들어서 사건이나 상황에 따른 원인을 알면 어떠어떠해서 짜증나, 어떠어떠해서 힘들어, 어떠어떠해서 두려워 하면서 계속 발산하기를 하는 거죠. 마음 발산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머리가 돌아갈 새가 없이 마음을 발산해 버리기 때문에 머리는 멈추게 돼 있고, 내가 마음을 느끼면서 계속 발산하기 때문에 느껴지는 마음은 공명 현상에 의해서 그 밑바닥의 마음까지도 올라오면서 표현되면서 비워내지죠. 그리고 내가 이 마음에 대해서 내가 왜 이렇게 짜증이 났는지, 왜 이렇게 두려웠는지도 제대로 인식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스토리텔링에 따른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마음을 자꾸 비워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런 방법으로 한 몇 달 정도를 비워내다 보면 자동으로 돌아가던 머리가 서서히 멈추게 되고 어느 순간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서 마음이 문득 올라왔을 때 머리가 돌아가지 않고 그냥 올라온 마음이 내 안에 그냥 존재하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내가 느껴서 비워낼 수도 있고 좀 더 인식도 해서 비워낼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마음을 비워내려고 하는데 마음이 느껴져서 비워내려고만 하면 뭔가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내려가고 가라앉아서 제대로 못 비워내고 있다면 자꾸 나도 모르게 머리가 돌아가면서 상대가 이해가 되고 상황이 이해가 돼서 마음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내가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이 올라오는 그 느껴지는 그 순간 찰나의 마음을 붙잡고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마음을 자꾸 느끼면서 발산해서 비워낼 때 돌아가던 머리가 멈추게 되고 마음을 잘 느끼게 된다. 요 방법 머리 많이 돌아가시는 분들에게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여러분이 머리가 많이 돌아가셔서 마음을 잘 비워내지 못하고 계시다면 마음 발산하기를 통해서 한번 마음을 비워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